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난 살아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정수가 모자라. 간 은폐된 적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냄새가 난다. 나는 따른다. 듣고 간다. 나는 따른다. 변화가 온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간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나는 따른다. 알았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 나는 수집한다. 듣고 있다. 간다.
나는 따른다. 나와라, 글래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가즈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야. 나는 변화한. 나는 수집. 변화가 온다. 알았다. 나는 따른다. 듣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공허 파편을 공격해야 하네. 혼종이 거의 다 깨어났네.
나는 수집. 변화가 온다. 알았다. 나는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변이 완료.
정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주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보고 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적들이 많다.
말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시간이 없네. 혼종이 깨어나고 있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함대 작전을 개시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가 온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나는
대피선이 추락했네. 다음번에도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진화 완료. 하, 대단하군요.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우리 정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나는 따른다. 어서 가라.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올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을 보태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이제 다크룬을 볼 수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알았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변이
보고 있다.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변이 완료.
자치령 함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모든 인간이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는 서둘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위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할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전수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텔레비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네, 사령관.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점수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크루를 볼 수 있다. 많다. 듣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와라, 다크룬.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텔레비기
동맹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